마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coughs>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유대인의 왕, 온 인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성탄절입니다. 그 성탄절을 이제 앞두고 마태복음 이 장의 이 부분이 우리에게 마음속에 거듭거듭 곱씹어 봐야 될 내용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그 시대 예수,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시대의 풍조가 점성술, 동양에서도 서양에서도 별을 보고 기중을 판단하고 개인과 나라, 역사의 방향을 헤아리던 시대가 점성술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별의 움직임을 보면서 판단하던 시대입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 세 사람이 하늘의 별의 운행을 관측하다가 아주 왕으로 태어날 왕별이 움직이는 걸 보고 따라서 따라서 왔습니다.
신화 같은 동화 같은 이야기지만은 성경에 이 말씀이 기록될 때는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록된 줄로 압니다. 이 절 동방박사 세 사람이 와서 헤롯 왕 왕궁에 가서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이가 어디서 나셨습니까? 이 말씀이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의 본문이 마태복음을 대표하는 키워드가 됩니다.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이자 온 세계의 왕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왕으로 오실 이가 태어난 이야기입니다. 그걸 헤롯 왕 왕궁에 가서 물으니까 왕궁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삼 절 헤롯 왕은 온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 왕정시대에 왕이 엄연히 있고 헤롯 왕이 죽으면 아들이 대를 이어가게 되는데 다른 왕이 났다 하니까 뭐 소란할 수밖에 없지요. 무슨 소리냐? 헤롯 왕이 있고 다음 대를 이어 후손들이 이어갈 텐데 다른 왕이 태어났다. 이거는 뭐 병력 같은 소리지요. 사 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스라엘을 영원히 다스릴 왕 메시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는 걸로 돼 있느냐? 헤롯 왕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었지만은, 성경을 안 믿는 사람이었지만은 성경의 예언이 기막히다는 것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서 났느냐? 그 동방 박사들의 질문을 듣고 대제사장, 서기관, 서기관은 성경학자들을 서기관이라 합니다. 성경을 풀어 가르치는 성경 교사들입니다. 다 불러서 성경에, 구약 성경이지요.
메시아 그리스도, 유대 나라를 영원히 통치할 왕이 어디서 나게 돼 있느냐? 그걸 조사를 해봐라. 그랬더니 그때나 지금이나 어용학자들이 있어서 왕이 뭘 이렇게 대접을 잘하고 지시를 하면 왕의 입맛에 맞도록 성경을 풀어서 가르치는 그런 어용학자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성경을 가지고 연구를 해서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딱 짚었습니다. 우리 미가서 이 장 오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천이백구십사 페이지에 미가서. 미가서는 구약에서 칠 장으로 된 길지 않는 책이지만은 아주 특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신다. 이걸 분명하게 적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장소를 이사야는 누구에게서 태어난다를 예언했고, 요엘은 어디서, 미가는 어디서 태어난다는 것을 얘기했고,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성, 구약 성경 요소 요소에 모래밭에 보석을 뿌려놓듯이 그렇게 군데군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디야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베들레헴이 작은 마을이지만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에서 다스릴 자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 미가 선지에 의해서 예언이 되어 있는 것을 딱 성경학자들, 제사장들이 집어내서 헤롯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그 미가서가 참, 미가란 선지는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활약했던 아주 뛰어난 예언자입니다. 그때가 비씨 구 세기, 팔 세기, 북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했는데 그 전후로 활약했던 예언자입니다. 미가가 뛰어난 것은 당대의 예언자들의 메시지를 딱 간추려서 정리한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당대에 활약했던 동료 예언자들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그 사인방인데 그 시대에 별과 같이 빛나는 예언자들의 얘기를 딱 정리해서 발표했습니다. 쓰고 있습니다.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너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첫째, 정의를 행하며 정의롭게 사는 것, 정의로운 사회, 국가를 이루는 것, 그건 아모스의 메시지입니다. 아모스의 정의, 사회 정의를 말하고, 인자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인자란 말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헤세드. 전체 성경 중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정확하게 나타냈다는 단어가 인자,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우리 인간들이 죄짓고 방황하고 고민하고 병들고 인간이 살아가는 슬픈 모습을 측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인자입니다. 인자. 아, 저 인간들이 길을 잃고 저렇게 헛된 일에 분주한데 내가 도와줄 길이 없을까? 안타까운 마음으로 방황하고 죄짓고 다투고 스스로 괴롭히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심장, 이게 인자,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그 헤세드를 사랑한다. 바로 호세아의 사랑입니다. 호세아의 사랑. 정의를 행하는 것은 아모스의 정의, 인자 헤세드를 사랑하는 것은 호세아의 사랑. 그 다음에 겸손하게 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걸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생활. 이건 이사야의 거룩한 생활입니다. 그 시대의 동료 예언자들의 가르침을 딱 한마디로 줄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몸바치는 아모스의 정의, 하나님의 그 인자심을 사람들 사이에서 실천하는 호세아의 사랑, 하나님과 거룩하게 동행하는 이사야의 거룩한 생활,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아주 참 뜻깊은 내용이지요. 그 미가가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에브라다야란 말은 동두천 쇠목골 이런 식이지요. 베들레헴 동두천격이고 에브라다야는 그 무슨 골짜기, 어느 마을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마태복음 이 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서 헤롯 왕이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게 돼 있는지 성경에서 조사해봐라. 아, 그랬더니 폐하시여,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그는 미가야 선지가 미가야 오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했더니 칠 절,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예, 노련한 정치가들의 권모술수지요. 그 아기를 찾아내서 죽일 생각을 하고 박사들을, 뭐 순진한 박사들 아닙니까? 아기를 찾거든 경배하고 가는 길에 나한테 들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그 이제 박사들한테 속임수를 쓰는 겁니다. 이 헤롯 왕이라는 사람이 특별합니다. 키가 한 백삼십오 센티미터쯤 난쟁이에 속합니다. 난쟁이인데도 권력욕이 뛰어나서 왕이 돼가지고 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또 그러면서도 능수능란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그 악행을 거듭하다가 세례 요한도 목 베어 죽이고 그랬던 사람인데 결국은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자기가 하나님처럼 위세를 부리다가 벌레 먹어 죽으니라. 하나님께서 벌레 먹어 죽도록 비만하고 키가 적고 하니까 뭐 사람 꼴이 권력만 있지 우스웠겠지요. 결국은 허무하게 그냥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그 말을 듣고 동방 박사가 베들레헴을 찾아가서 경배를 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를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 예물 세 가지를 드렸습니다. 황금은 메시아 아기의 왕권입니다. 왕권. 황금은 왕권을 상징하는 예물이고, 유향은 신성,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예물입니다. 몰약은 그 시대에 아주 가장 치료제로 강력하게 쓰이던 게 몰약인데, 예수께서 희생제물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구원 역사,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신을 바칠 것을 만백성의 죄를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이 몰약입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고 이제 헤롯하고 약속한 대로 예루살렘 왕궁으로 들리려 했겠지요. 그런데 십이 절 천사가 나타나서 간섭을 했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헤롯 왕의 그 술수를 성령 꿈에 성령이 일러줘서, 천사가 일러줘서 다른 길로 귀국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나중에 속은 줄 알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 요셉이 아기를 데리고 벌써 애굽으로 피난을 했는데, 망명이라 할까요? 피난을 했는데 헤롯이 죽은 줄을 알, 속은 줄을 알고 어떻게 했습니까? 십육 절. 십육 절이 첫 번째 성탄절에 일어났던 끔찍한 비극입니다. 이것이 유명한 헤롯의 유아 학살 사건으로 전해집니다. 헤롯 왕의 유아 학살 사건. 이거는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시대의 역사를 적은 역사서에 헤롯 왕의 유아 학살 사건은 우리 뭐 조선실록 뭐 이런 책에 실려 있듯이 역사책에 그 사건이 실려 있는 아주 역사적 사실입니다. 십육 절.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베들레헴을 중심으로 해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두 살 이하 사내 아이를 전부 다 죽였습니다. 어느 나이인지 모르니까 그 안에 포함되었을 것이다. 벌써 아기 예수는 애굽으로 피난해버렸는데 헤롯이 아주 참 못할 짓을 했지요. 베들레헴 지경 둘레에 사 킬로미터, 사내 아이는 두 살 아래로 다 죽였습니다. 나는 어릴 때 이런 말씀 읽으면서 이해가 안 갔습니다. 왜 예수님은 혼자 도망가셨을까? 같이 도망가든지 거기서 무슨 대책을 세우든지 왜 혼자만 피하고 죄 없는 아이들을 죽게 했을까? 나이 들어가면서 세월 속에서 나도 이런저런 세상 풍파를 겪고 산전수전 겪으면서 지금은 이해합니다. 어떻게 이해하느냐? 모든 위대한 역사가 있으려면 희생이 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어른들이 희생당했으면 어른들이 자기 죄 때문에 희생당했다 하겠지만은 태어나서 그저 어머니한테 젖달라고 운 거 외에는 아무 죄 없는 순수한 어린이들, 오신을 왕 예수님을 인해서 희생 제물이 됐습니다. 모든 위대한 역사에는 누군가 순수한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 그런 게 있어서 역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그렇게 넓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동두천 쇠목골 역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역사가 있으려면은 누군가가 한 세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한 세대에 자기 자신의 안일, 자기 자신의 편함을 버리고 땀 흘리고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한 세대의 희생과 한 세대의 고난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자신들의 주시는 메시지를 찾아서 거기에 우리 인생을 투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다짐이 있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베들레헴 에브라디아에 나신 아기 예수의 이야기, 헤롯왕의 이야기, 동방박사 세 사람이 아기 예수를 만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던 이야기, 예수님으로 인하여 베들레헴 지경의 두 살 안에 사내 아이들이 그렇게 죽임을 당했던 이야기를 오늘 읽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찾을 수 있게 하시고, 이번 성탄절에 우리 심령에 아기 예수를 진심으로 모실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